누구세요? 누구신데 머리가 그렇게 산발이에요? 장난칩니다.
누구세요?
<laughs> 줘, 엄마. 애태해. 루돌프 아가씨인가? 안녕. <laughs> 사랑해요. 오! 걷는 거야? <laughs> 모자 썼어? 산타 모자. 트리 보러 갈까, 트리?
트리 어디 있어, 트리?
트리. <laughs> 트리, 트리. 트리, 트리. 뭐야? 누구세요? 누구신데 머리가 그렇게 산발이에요? 인형이 좋아? 요거는? 얘는? 얘는? 빨간 코 누구지? 응. 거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그치? 여기도 있고. 헉, 누구야? 이게 누구야? 노래가 마음에 들어? <laughs> 들어, 뱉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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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뱉어. 아빠.
아빠 보는 거. <laughs> 간 보는 거 봐.
브로콜리도 아니야? 아니야? 아이고.
아이고, 세상에. 목 있네. 물.
한번 볼까, 루다야? 이거? 이거 뭐야? 같이 여기 와.
삼촌이 절대 반지 하나 샀어. 사우론의 반지 하나 샀어.
아, 근데 진짜.
너무 비쌌을 텐데.
디자인을 근데 완전 민자로 했어.
오, 아유, 디자인 뭐가 중요해. 안에 깨지네.
조금.
이게 뭐야?
진짜.
오, 보증서야? 우와.
우와. 반짝반짝거리네, 루다야.
먹으면 안 돼.
우와.
우와, 딱 맞네? 진짜 애기 반지 여기 딱 맞는다.
우와.
야, 이거 근데
우와.
진짜
3돈짜리야?
왜 이렇게 커 보이냐?
딱 맞다.
이야, 루다 부자 됐네.
아, 이 자식 이거 끼고 어디 놀러 나가면 인정해주지.
아.
어? 스웩 있다고.
루다 덕분에 아빠가 부자 됐네.
아니, 반지 끼니까 삼촌이 만지는 거 허락해주네.
<laughs> 삼촌이 금 줬어, 금. 금 줬어.
완전 다음에 또 맛있는 거 살게. 돈 더 열심히 벌어가지고.
금 줬어, 금. <laughs> 삼촌이 금 사줬어.
우와. 삼촌 머리 두 배다.
루다 긴장했네.
너 표정이 왜 그래? 납치당했어? 너 지금 납치당한 거야? 왜 이렇게 <laughs> 인상이 좀 안 좋은 것 같은 거 기분 탓인가?
인기 없는 삼촌이라 그래?
카메라, 카메라.
안녕.
삼촌보다 여자친구 먼저 있으면, 남자친구 먼저 있으면 안 돼?
오, 진짜 샀어?
축하해, 팀장님.
아, 진짜 살 줄은 몰랐는데.
아니, 원래 크리스마스 한참 전에 샀는데 배송이 늦어져가지고 원래는 그 전주에 왔어야 되는데 늦게 왔어.
어.
재고가 없댔어.
아, 진짜?
응. 그래서 실패했다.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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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이미 알고 있는데?
딱 좋아.
마음에 든다니 다행이네.
이따가 다는 거야? 그렇지. 이렇게 해서 슈. 우와, 잘했어요. 짝짝짝짝. 이것도 달아볼까? 이렇게 해서 샤, 안 돼? 이건 안 돼? <laughs> 이건 안 돼? 입니다. 입장합니다. 입장합니다. <laughs> 달려갑니다.
어이구.
빵빵 비키세요. 사람 칩니다. <laughs>
누구세요?
사람도 쳐요.
저 시민이에요.
저로 가세요. 자, 그래. 아우, 이 아저씨 안 비키시네. 응. 갑시다. 출발. 빵빵. 빵빵. 탁탁. 생수병을 탁탁 부딪혀요. 탁탁탁탁탁탁. 휙휙 흔들어요. 북 찢어요. 휙휙 날려요. <laughs> 휙휙. 후후. 휙휙. <laughs> 이 소리가 그렇게 좋아? 짠. 다 했다. 다 했다. 양치하자. 치카치카. 치카치카 양치하자.
갖고 있으세요. 아, 치카치카 치카치카. 다 했다. 다 했다. 코해. 코해. 잘 자, 안녕. 응, 안녕. 얘기하는 게 너무 웃겨.
우리 애기 종아리 땡땡하다.
<laughs> 아이, 잘 웃네.
귀여워.
다 넣을 수 있어? 응. 맛있다. 꼭꼭 씹어 먹어. 그렇죠? 아이고. 아, 이거 뭐야? 밥을 하나도 못 먹었네? 아, 뭐야. 옳지. 응.
오, 잘 먹네.
나를 봐라!
개구리가 왔나?
<laughs> 잘 먹는 나를 봐라! 그렇지?
맛있다.
맛있어?
음.
과연 신데렐라의 주인공이 되실 수 있는지. 이슈! 우와! 신발 신었어! 내가 신발 신었어! 우와! 이게 뭐야? 가방도 있어요. 귀여운 양말, 아니, 장갑. 안에 이렇게 털로 돼 있고. 우와. <laughs> 딸기네, 딸기. <laughs> 아유, 손 시려. 아우, 손 시려. 아. <laughs> 아이, 손 시려워. 오, 딱 여기에 딱 엄지를 딱 넣었어. 아, 손 시려. 아이고. 아이, 따뜻해요. 귤 있어, 귤? 귤? <laughs> 귤. 입맛 다시. 빨리 줘. 맛이 이상해? 싫어. 줘. 애태. 애태. <laughs> 아우, 신데? 아, 애태. 애태. <laughs> 줘, 엄마. 애태. 어우, 셔. 뭐 시네. 응, 줘. 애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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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태 안 할 거야? 아니야? 이루다 씨, 청소하시는 거예요? 쓱싹, 쓱싹. <laughs> 왜 너가 하고 너가 겁먹어.
네, 세상이 안녕을 바라는 보신각 종소리와 함께 2023년, 2024년 갑진년 푸른 용의 해가 시작됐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2024년 갑진.